서울특별시 종로구.
이 동네 특징이 한마디로 내공 그 자체입니다. 그 동네에서도 이 동네 분들이 최고라고 찌는 보쌈집이 바로 저 집이에요.
명성과는 달리 비교적 외관은 심플한데요. 그런데
죄송해요. 자리가 없어요? 다 자리 없네요. 자리가 없어요 벌써? 네. 아이고.
보쌈집이 대낮부터 만석이라고요? 그럴 리가.
자리 없어.
설마가 사람 잡는다더니 진짜 자리가 꽉 차 있습니다.
진짜 지금까지 먹어본 보쌈 중에 고기 최고였습니다. 일단 그 김치가 장난 아니에요.
대체 어떤 맛이길래?
근데 여기 오지를 하시네.
궁금증에 마음이 조급해져만 가는데요. 결국 주방 앞까지 찾아가고야 맙니다.
주문하고 오신 거예요? 주문했는데 조금 또 기다리시라는데요. <laughs>
그리고 한참을 더 기다린 끝에 드디어 서울 최고라고 불린다는 소문의 보쌈이 등장했습니다. 보통 보쌈집에서 나오는 삼겹살 부위가 아닌 덩어리 고기를 얇게 저민 형태가 먼저 눈에 띄었는데요. 그렇다면 맛과 식감은 어떨지 한 입 먹어봐야겠습니다.
정말 부드럽네요. 근데 고기를 어떻게 삶았길래 이렇게 고소하죠?
수육도 수육이지만 이 집이 인기 있는 이유는 따로 있다는데요. 바로 보쌈 고기의 단짝, 보쌈 김치 때문입니다. 보통 보쌈하면 고기에 김치만 올려 먹기 마련. 하지만 이곳에 오면 쌈처럼 한 번에 싸서 먹는 게 일종의 문화라는군요. 그만큼 김치가 장을 대신해 고기와 채소를 아우른다는 뜻이겠죠. 일단 달인표 특제 소금을 만들기 위해선 먼저 솥이 필요한데요.
야, 이게 뭐지 이게?
과일이랑 볶기라도 하시나? 그런데 이건 양파랑 파 아닌가요? 거기다가 생강까지. 그런데 어떻게 과일향이 날 수 있었던 거죠?
이걸 찌는데 왜 그 과일 향이 이렇게 나죠?
네. 과일향이요.
네.
과일향이 나는 이유는 밑에 엑기스, 매실 엑기스가 들어갔어요.
아, 매실액기스.
네. 네네.
양파나 파의 맵고 아린 맛을 중화시키기 위해 매실 액기스를 이용했단 것. 뿐만 아니라 이 달달한 향이 생강 냄새도 잡아줬다는데요.
이거구나. 향이 정말, 야, 좋습니다. 향신채이거든요. 양파, 대파, 또 생강. 이것이 그 매실의 액기스의 그 향이 다 지금 입혀지게 있는 거예요. 아, 이거 진짜 기발한, 이야, 아이디어인데.
오늘 보쌈은 대중적인 음식을 넘어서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요리로 재탄생했습니다.
저 뒤에 창덕궁도 있는데 한국 요리의 진수를 정말 맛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기쁩니다.